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영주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고소가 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일곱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고소장이 집으로 날라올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혹시나 가족들이 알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영화나 드라마처럼 고소장이 실제로 집으로 날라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은 경찰서에서 고소장이 접수가 되면 수사관이 배정이 되고요. 그 수사관이 직접 유선으로 연락을 하거나 유선 연락이 안 될 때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게 일반적이고요. 수사관에게 온 연락을 받으셨다면 수사관과 연락이 가능할 수 있도록 수사관의 이름과 연락처를 받아두시고, 사건이 접수가 됐다면 접수번호 혹은 사건 번호를 받아두시는 것이 좋고요. 죄명과 어떤 이유 때문에 내가 고소가 됐고 조사를 받아야 되는지를 물어봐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형사사건이라고 하면 재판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하고 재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형사재판의 기초가 되는 증거들, 이거는 수사 단계에서 모두 수집이 되고 형사소송으로 가서는 이 증거가 적법하게 증거 능력이 있는지 증명력이 있는지를 보고 판결을 내리는 절차이다 보니까 재판보다는 수사 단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수사를 엉망으로 받으면 수사 단계에서 나에게 불리한 증거가 계속해서 축적이 되고 이게 형사 재판에 현출이 되게 되는데요. 그때 변호사를 선임해 봤자 이미 나온 증거들은 유죄 증거로 충분히 쓰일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범위가 확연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수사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변호사를 선임을 하셔서 증거가 수집되는 과정에서부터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세 번째, 내가 고소가 된 경우에 고소장을 당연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조사를 받기 전에 미리 고소장 열람 신청을 하시고요. 고소장 열람 신청을 하면 전부 다 볼 수 있는 경우, 반만 보여주는 경우, 아예 보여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건의 성격과 수사관의 판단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요. 어쨌든 내가 신청은 하고 받아볼 수 있는 상태라면 보시고 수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내가 피의자가 된 경우에 당연히 수사 기록을 전부 다 확인할 수 있겠지? 고소인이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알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조사를 받아보면 정말 아무것도 알 수 없는 백지 상태에서 진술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당황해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재판은 공개가 원칙이지만 수사는 비공개가 원칙입니다. 그래서 내가 보고 싶다고 해서 전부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수사관이 동의를 해줄 때만 여러분들이 수사 기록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조사를 받으러 오라는 수사관의 연락을 받고 여러분들이 조사를 받으러 갔을 때 이때 씨씨티비를 열람하게 해주고 고소인의 진술이 어떤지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사를 받으러 갈 때 변호사를 동석해서 함께 가는 게 좋은 이유는 이 조사를 하면서 단순히 내가 수동적으로 답변을 하러 가는 자리가 아니라 이 자리를 통해서 수사기관에서 나에 대해서 어떤 혐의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질문을 하는 내용을 들으면 어떤 결론을 가지고 나한테 질문을 하는지를 역으로 추적을 해서 수사기관의 혐의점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조사 단계에서 반드시 변호사를 선임하고 같이 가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여러분들이 조사를 받을 때는 영상 녹화를 희망하는지 녹음을 희망하는지에 대한 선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에는 변호사가 옆에서 조력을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굳이 녹음을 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내가 변호사가 없는 상태에서 조사를 들어가는 경우라면 녹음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말한 것과 조서에 기재된 내용이 다르게 되어 있을 경우에 녹음 파일이 있으면 그 파일을 증거로 들이밀면서 내가 말했던 취지와 실제로 작성된 취지가 다르게 되었다고 다툴 수가 있기 때문에 녹음을 하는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다만 이 녹음 파일이라는 거는 결국에 나에게 유리한 증거가 될 수도 있고 불리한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녹음 파일은 수사기관에서도 내가 올바르게 적법 절차에 따라서 수사를 했고 이 사람이 이런 취지로 진술했다라는 증거로 마찬가지로 쓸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녹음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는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고 변호사가 없을 때는 현명하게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조사를 받고 나서 피해자 신문 조서를 읽어보라고 수사기관에서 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조서를 읽어보고 내가 진술한 것과 진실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게 맞다면 어, 도장을 찍거나 서명 날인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 조서는 법률상 증거 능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 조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수사기관에서 가지고 있다가 형사재판이 시작되면 재판부의 증거로 제출을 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이 몇 달 정도 걸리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어떤 말을 했는지 헷갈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조사를 다 끝낸 이후에 경찰서에 내가 조서를 한부 복사해서 가지고 싶다라고 요청을 하시고 이걸 반드시 가지고 계신 게 좋습니다. 나중에 변호사 사무실에서 방문 상담을 하실 때 이 조서를 가지고 있는 것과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에 상담의 질의 차이가 확연히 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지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합의하고 관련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내가 합의를 전혀 안 하고 무죄를 다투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보통 내가 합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합의를 굉장히 빨리 해야 유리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합의라는 거는 반드시 빨리 할 필요는 없고요. 제가 가장 권해드리는 시기는 경찰에서 일 회 조사를 받고 난 이후에 정확하게 내 혐의점이 어떤 것인지를 파악하고 합의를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 경험상 수사 단계에서 합의를 하는 것과 재판 단계에서 합의를 하는 게 큰 차이가 있었는데 수사 단계에서 합의를 하는 게 합의의 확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어, 다만 너무 초기에 고소를 하자마자 합의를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서로의 감정 상태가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합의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보통 수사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유연하게 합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경찰 단계에서 내가 합의를 못한 경우라면 검찰 단계에서 형사조정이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조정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적재적소에서 잘 이용하셔서 유리하게 합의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너무 합의가 길어지게 되면 형사재판 단계 일 심과 이 심에서도 합의의 기회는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 고소를 당하게 됐을 때 많이 질문 주시는 것 일곱 가지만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